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마음을 닦는 자가 세상을 닦는 자이다. 세상을 바꾸려 하기보다 먼저 내 마음을 맑게 하는 것이 수행의 시작입니다. 첫째, 참회 수행. 내 잘못을 인정하고 그 마음을 내려놓을 때 어둠이 걷힙니다. 둘째, 자비 수행. 타인을 미워하지 않고 이해하려는 마음이 내 안의 분노를 녹입니다. 셋째, 관찰 수행. 내 생각과 감정을 그냥 바라보며 집착하지 않는 연습을 합니다. 이 세 가지 수행이 쌓이면 마음이 고요해지고 지혜가 피어납니다. 그때 우리는 알게 됩니다. 행복은 외부가 아니라 맑은 마음에서 오는 것임을.